최근 고령층 건강 데이터에서 가장 급격하게 악화되고 있는 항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근감소증, 사코페니아입니다. 65세 이상 한국인 중 절반 가까이가 이미 근육량 부족 위험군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이 중 상당수는 단백질 섭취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이 근육 감소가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낙상, 골절은 물론이고요. 치매 위험이 높아지고 당뇨 조절도 어려워집니다. 심혈관에도 부담이 커지죠. 결국 노년 건강 전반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핵심 요인이 바로 이 근감소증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근감소증이 이렇게 급증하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식욕 감소와 단백질 기피입니다. 최근 조사 결과를 보면요. 70대 이상의 평균 단백질 섭취량이 권장량의 60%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식욕이 줄어들죠. 그러다 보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을 점점 멀리하게 됩니다. 씹기도 불편하고 소화도 부담스럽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면 근육은 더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겨울철 활동량 급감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11월부터 2월 사이에는 고령층의 보행량이 평소 대비 최대 40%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밖에 나가기 추우니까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아지죠. 그런데 움직임이 줄어들면 근육은 사용하지 않는 만큼 더 빨리 손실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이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근육 대사 속도 저하입니다. 노년기에는 동일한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합성되는 비율이 젊었을 때보다 훨씬 낮습니다. 같은 걸 먹어도 근육이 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젊을 때와 똑같이 먹는다고 해도 근육은 계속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겹치면서 지금 고령층의 근감소증이 심각한 수준으로 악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나에게도 근감소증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지는 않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6가지 신호 중에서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신호, 의자에서 일어날 때 두 번 이상 반동을 주어야 일어나집니까? 한 번에 스무스하게 일어나지 못하고 힘을 한 번 더 주거나 손으로 짚어야 한다면 이미 다리 근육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두 번째 신호, 장을 보거나 외출을 한 후에 평소보다 쉽게 피로가 옵니까? 예전 같으면 괜찮았는데 요즘은 조금만 나가도 피곤하다면 근육량이 줄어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 최근 6개월 사이에 체중이 23kg 정도 감소했습니까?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닌데 체중이 줄었다면 이건 지방이 빠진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진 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손에 힘이 빠져서 병뚜껑이나 봉지를 여는 게 어려워졌습니까? 악력이 약해지는 건 전신 근육량 감소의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보폭이 눈에 띄게 좁아졌습니까? 걸을 때 발을 크게 뻗지 못하고 종종 걸음을 치게 된다면 하체 근력이 약해진 겁니다. 여섯 번째 신호, 저녁 이후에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자주 듭니까? 하루를 버티는 근력 자체가 부족해진 상태입니다. 자, 이 중에서 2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이미 근육 감소가 시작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 근육 감소를 막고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이 가장 먼저 권하는 것은 바로 단백질 전략입니다. 첫 번째, 하루 섭취 목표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체중 1kg당 1.0에서 1.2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체중이 60kg이시라면 하루에 60g에서 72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은 양입니다. 달걀 하나에 약 6g, 두부 한 모에 약 10g 정도니까요. 의식적으로 챙기지 않으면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아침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는 죽이나 국수, 빵 정도로 가볍게 드시는데요. 사실 근합성률이 가장 낮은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넣어줘야 근 손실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에 달걀 2개 또는 두부 반 모 정도를 꼭 포함시키시길 권장합니다. 세 번째, 필수 아미노산 류신을 강화해야 합니다. 류신, 영어로는 류신이라고 하는데요. 이 성분은 근육 합성을 직접 자극하는 핵심 아미노산입니다. 두부, 달걀, 우유, 콩류, 닭가슴살 같은 음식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이 류신 섭취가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합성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식단 구성할 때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단백질 섭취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먹는 것보다 운동이 더 중요한 거 아냐? 아닙니다. 먹는 것이 먼저입니다. 근육은 재료가 없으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단백질이라는 재료가 충분히 들어와야 운동이라는 자극이 의미를 갖습니다. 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젊은 사람들만 먹는 거 아냐? 아닙니다. 하지만 근합성 자극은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근육에 부하를 주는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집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근육 보호 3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3분이면 됩니다. 매일 하루에 한 번만 해도 근육 활성 신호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첫 번째 동작, 의자 스쿼트입니다. 의자 앞에 서서 손은 사용하지 마시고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중요한 건 천천히 하는 겁니다. 빠르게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 동작, 종아리 올리기입니다. 의자를 손으로 잡고 서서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입니다. 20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종아리 근육은 걸을 때 가장 중요한 근육이고 혈액 순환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동작, 무릎 들어 올리기입니다. 허리를 펴고 서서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왼쪽 15회, 오른쪽 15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코어 근육과 다리 근육을 동시에 단련시킵니다. 네 번째 동작, 등 근육 활성화 호흡입니다. 등을 쭉 펴고 서서 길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뒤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를 내려줍니다. 이 동작은 자세 교정과 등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합치면 딱 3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또는 저녁 식사 전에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근감소증의 원인과 신호, 그리고 단백질 전략과 3분 루틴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근육은 한 번 빠지면 회복이 느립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2주만 투자해도 65세 이상 근육 점수는 눈에 띄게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오늘 당장 아침 식사에 달걀 한 개를 더 추가하시는 것, 오늘 저녁 3분 루틴을 딱 한 번 해보시는 것, 이 작은 실천이 모여서 여러분의 근육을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첫째, 지금 당신은 하루에 어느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고 계십니까? 둘째, 오늘 제가 알려드린 3분 루틴, 지금 바로 한번 해보셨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노년, 튼튼한 근육과 함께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